9월에 저보고 또 4주 강의를 이제 해달라고 해서 그때는 우주와 생명의 기원 문제를 주로 이제 다룰 건데요. 우주론, 이 우주가 어떻게 생겼냐, 빅뱅 이론이 있잖아요. 그 빅뱅 이론 끝이 아니에요. 빅뱅 이론 말고 우주론이 굉장히 많아요. 우주론의 역사, 또 우주는 어떻게 생겨서 어디로 가느냐, 그런 부분. 이게 뭐 사실은 제일 사람들이 관심 있는 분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우주의 그 기나긴 역사 속에서, 몇백억 년 역사 속에서 지구라는 작은 행성에 생명체가 탄생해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있는데, 지구의 생명체는 도대체 어떻게 생겨서 어디로 가느냐, 이런 문제, 그런 문제를 좀 다뤄볼 건데, 아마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교과서에서나 미래에서 보는 것보다는 상당히 좀 못 듣던 얘기들도 많이 듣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가능하시면 그때쯤 되면 좀 코로나가 지금보다 훨씬 진정이 돼가지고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